자, 선생님들이 직접 수업에 이제 확연하게 참여를 하면서 보여주는 게 많은 학원에 일단 가는 거 추천을 하고, 근데 그러려면 꼼꼼하게 물어봐야 돼. 상담을 갈 때. 누가 수업에 직접 들어오세요? 그 선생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계세요? 아니면 중간에 나가시나요? 근데 또 보면은 친구들이 너무 착해. 샤이하단 말이야. 부끄러움이 많으니까 여러 가지 꼬치꼬치 물어보면은 눈치 보이고 이제 설령 그 학원에 등록하더라도 내가 괜히 유별난 학생으로 보일 것 같아가지고 이제 주저주저 하게 되지. 에이, 근데 그러면 안 돼. 진짜로. 제일 중요한 거 이거야. 수업에 누가 참여를 하고 그 다음에 지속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는지 꼭 물어보세요. 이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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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시범 보여주고 이런 거 있잖아. 별거 아닌 것 같죠. 이게 수업의 절반이에요. 그러면 선생님들이 같이 시험을 봐주시나요? 시범은 뭐 보조강사 선생님들이 하시나요? 아니면 원장 선생님이 하시나요? 전임 선생님이 하시나요? 이런 것들도 따져보시라고요. 꼭. 아무것도 안 보여주는 학원에서는 솔직히 본인이 어떻게 그림이 확연하게 느는 거를 기대하는 게 사실은 약간 힘든 부분이 많아. 안 보고 어떻게 그려요? 천재인가? 말로 그냥 얘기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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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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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야. 아니, 이걸 알아먹을 정도면 학원을 다닐 필요가 없는 학생인 거지. 이 부분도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거고, 그리고 실제로 학원에서 수업 시간대 정해진 시간을 통해서 만들어진 결과물들을 한번 확인을 해봐. 상담을 가면 교실을 꼭 보여달라고 얘기하라고요. 상담실에서 그냥 상담을 끝내버리지 말란 말이야. 뭐하러 그 시간을 들여가지고 가가지고 주저지주저 얘기하는 걸 다 듣고 있어요. 실제로 수업하는 공간에 가셔서 환경도 체크를 해보고. 근데 이런 학원들이 있어. 다 잘 그려. 우리 선생님도 시범 쩔고 진짜 어마어마하게 그림 잘 그린다. 액자에 막 넣어놔. 대단해. 잘 그렸겠지. 주제곡만 해가지고 막 6시간, 7시간 그리고 그러면 솔직히 그 학원에서 실제로 수업하고 있는 학생들이 시험 봤던 그림의 수준을 봐야 된다고. 진짜로 그림에 자신 있는 학원들 같은 경우는 애들 완성작들이나 선생님들이 같이 시험 봐준 것들, 시간 내에 끝낸 그림들을 깔아놓는단 말이야. 영구작 잘 그리는 건 사실 기본 아닌가? 실질적인 어떻게 수업 결과물들에 대한 명확한 확인이 필요해. 근데 그런 걸 안 보고 상담 때 그냥 와버린단 말이에요. 몇 마디 얘기만 듣고. 정말 시간 낭비지. 그 학원에 대한 자랑만 듣고 오는 거야. 아, 우리 학원은 이렇게 대단한 학원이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근데 올해는 올해고 작년은 작년이고 현재 수업은 어떻게 되고 있고 과정과 결과에 대한 체크를 안 하면 이것도 문제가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상담 가시면 꼭 교실을 보시고 시험 봤던 그림들을 좀 보여달라고 해봐요.
그리고 합격자 명단을 확인하면서 이 학생들이 국내 입시로 들어가지 않고 재외국민 특별전형으로 들어갔는데 그걸 마치 국내 입시인 것처럼 포장하고 상담하는 학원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꽤 많아요. 여러분들이 외국인은 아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국내 입시로 대학을 들어간 학생들을, 그런 합격자가 있는 학원들을 찾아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정말 많은 학원들이, 특히 몇몇 큰 학원들이 외국인 입학 전형을 가지고 국내 입시를 치른 것처럼 얘기를 해요. 정확히 말하면 표시를 안 해. 명단만 보고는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반드시 그 부분도 확인해 보세요.
이때 당황하는 학원들은 필터 싹 다 걸러내야 되는 거지 이제. 이 부분 정말 정말 중요하고. 근데 희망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면 2월부터 10월까지 지나갔던 시간하고 11월부터 1월까지 겨울방학 특강 기간의 산술력 시간은 거의 똑같아요. 1대1이야. 절반 잘못된 것뿐이야. 나머지 절반을 잘 빼면 성공할 수 있어요. 금방 선생님이 얘기했던 내용들이 이제 친구들한테나 학부형님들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